뭐, U하고 W든 U하고 V는 들어가면 되는데 V하고 W로 그 설명서 다 있어 안에.
예, 예, 예,
그것만 안 돌아갈 때 바꾸면 된다 이 말이다.
어, 예, 예,
방향을. 그거는 이제 기술적으로 예, 그거 한 단점이 하나 있어.
예,
그 외에는 필요 없어요.
예, 예,
그리고 무게가 이 간단하고 이거 오마리야, 이거 오마리야. 이거 오마리인데 그 설명서 이거 똑같이 있어.
예, 예,
잘 안 되면 어떻게 하나?
아, 예.
이 오마리인데 한번 들어봐요, 무게가. 이 회전식 위상 변환기를 오마리를 하려고 하면 얼마나 크겠어.
가볍네.
혼자 들지도 못할게요.
그렇죠.
내가 옛날에 만들어서 잘 알아.
그렇죠. 그렇지, 그렇지.
예?
예, 가볍네.
그지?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사가 쓰는 사람이 물론 내한테 연락 정말 감사하다 고맙다는 사람도 많고, 또 가격도 훨씬 싸고, 가격도 뭐 그거에 비하면 뭐 가격도 아니지.
예, 예, 예.
어, <laughs> 그렇게 만드는데 이걸 모른다 하면 말이 돼.
아니, 그러면, 저기 사장님, 그, 이거 하나면은, 이제, 저기.
응.